코오롱 인더스트리 에프앤씨 부문 쿠론이 여름 시즌을 맞아 발코니 캡슐 컬렉션을 선보이며 현대백화점 판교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오픈했습니다. 발코니 캡슐 컬렉션은 안과 밖을 이어주는 발코니라는 쉼의 공간에서 휴식을 통해 얻는 소소한 행복을 제품으로 풀어냈는데요. 부드러운 가죽, 라탄 등 다양한 소재의 여덟 가지 스타일로 구성됐으며 잔잔한 컬러들을 중심으로 볼드한 장식과 아크릴, 스카프 등 다양한 소재를 믹스해 컬렉션만의 개성을 드러냈습니다. 네모난 크로스백에 볼드한 장식으로 빈티지 느낌을 더한 세르보, 아크릴 장식과 트렌디한 디자인의 크로스백 베르, 캔버스 소재를 적용한 루시백의 여름 버전인 루시블랑 등 데일리로 좋은 아이템을 선보였고요. 쿠론의 시그니처 아이템 브리오의 트래블 에디션인 브리오 비앙 크루즈 등 휴가철에 활용하기 좋은 제품도 출시했습니다. 도시 밖 로컬 라이프를 즐기는 페르소나들과 함께 디지털 캠페인도 함께 전개하는데요. 제주, 양양 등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공간을 디지털 허브로 소개해 휴가 시즌 여행 가이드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팝업 스토어는 유월 삼일까지 진행되며 할인 등 다양한 오프라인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